한번 앞으로.
너무 앞으로 가가지고.
너무 아프네. 아, 이 방향 감각이 없구나.
반대로 해야 되는데 자꾸 화면에 보이는 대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청 조용히 하면 그 째깍째깍 하는 소리도 조금씩 들리긴 하는데.
저소음 무브먼트인가 보다. 소리가 크게 들리진 않아.
<laughs> 요즘은 다 저소 워드 쓰니까.
근데 저는 오히려 이 추 소리 좀 크게 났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해요.
음,
그냥 잠깐 볼 때는. 계속 켜놓으려면 좀 거슬릴 수 있긴 한데.
네. 아, 좀 들리네요. 저는 여기 12시, 3시, 6시, 9시에 저 모양도 이뻐요.
어, 맞아요. 저 카드
하트, 카드.
음.
문양이 시계가 너무 귀엽게 디자인돼 있어요.
맞아.
옆에 막 레이스 같은
어,
맞아요.
걸로 막 올록볼록하게 돼 있고.
그렇네.
여기서도, 이 장면에서도.
근데 뻐꾸기 옆면이 귀여운데.
그리고
아, 맞아요.
한번, 네.
옆면 볼까요?
날개 퍼덕이는.
이렇게. 너무 귀여워요.
뻐꾸기한테 왕관 같은 거 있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아요.
어, 이거 뭐 씌워줄까요?
이거?
문에서 못 나올 수도 있어.
아, <laughs> 딱인데.
아,
응.
이거 하나 빼서 올려주면.
그러니까.
뭐,
아니, 흰색이 흰색이라 표가 안 나고 분홍색을 해도
분홍색.
거의, 근데 천장에 거의 키가 맞아.
되는데 괜히 들어가다가 어디서 빠져서 곤란해진 상황이
아, 뭐 올려놓으면 안 되겠나 봐.
그러네요.
생겼어.
얘는 안 되겠어요, 그러면. 그냥 뻐꾸기는 색칠만 해주는 걸로.
귀여워.
뻐꾸기가 원래 흰색은 아니죠?
뻐꾸기요?
뻐꾸기?
갈색 아니.
갈색인가? 그러니까 옛날 뻐꾸기 시계
또 하얀색 아니었어요?
근데 뻐꾸기가 날아간다 이런 프롬프트 넣었을 때는 흰색 새가 날아가긴 하던데.
흰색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그래요?
응,
네.
그래요.
뻐꾸기.
전 뻐꾸기 그거밖에 몰라요. 턱난하는 거. 뻐꾸기 되게 나쁜 놈인 거 아세요?
왜요?
새끼? 알.
네, 남의 새 알 둥지에 자기 알 낳아서 그 뻐꾸기가 먼저 일어나서 원래 알을 막 밀어서 떨어뜨려요.
네. 그냥 넣으면 되는데.
어머, 어머.
<laughs> 제가
나쁘다.
그리고 다른 새가 뻐꾸기를 키우는 거죠. 자기 새끼인 줄 알고.
어머.
그거 되게
자기가 키우기 싫어서 그러는 거예요?
아니, 그냥 본능이에요.
아, 그냥 걔네의 어떤 생존 방식인 거죠.
네, 생존 본능.
어, 경쟁자를 줄이는
근데 흰색 아닌데?
징그러워요.
<laughs> 맞아. 그리고 되게 크고.
너무, 너무 비둘기 같아요.
맞아. 남의 둥지 알 낳고 튀어버리는 <laughs> 유명한 뻐꾸기.
맞아요. 검색하자마자 AI가 바로 <laughs> 남의 둥지에 알나는 뻐꾸기 봐줘.
맞아.
우리 얘기 들었나?
그러니까 제가 딱 검색하고 있는데 마침 대표님이 그 말씀을 하고 계셨거든요.
아,
근데 이 문구가 뜨더라고요. 근데 너무 징그러운데요?
제가
저희 뻐꾸기가 훨씬 귀여워요.
음,
제가 그래서 그런 다큐를 봤는데 다큐 봤거든요. 막 뻐꾸기 새끼도 엄청 커요.
음?
이렇게 막 남의 알을 밀어내요.
아,
그 흰색이 아닌데 되게 얘만 미화했네요.
아, 예전에 뻐꾸기 시계 뻐꾸기도 흰색이 아니에요?
그냥 그 모형만 나오지.
옛날, 옛날 뻐꾸기 시계 이거 전통이라는데 하얀색이긴 한데 날개만 살짝 색깔 있고.
맞아요.
음,
비슷하네, 그렇게.
네. <laughs> 비슷한데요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 뻐꾸기가 더 귀엽다.
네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거의 완벽하게 재현했는데요?
오, 오,
날개 색깔 정도는 색칠해도 예쁠 것 같아요, 이거.
그쵸?
그래요. 어, 그러게요. 진짜.
싱크로율이 되게 비슷해요.
예.
<laughs>
근데 옛날 느낌 안 나게도 잘했네.
맞아요.
진짜.
맞아요. 그죠?
괜히.
색감까지 이렇게 비슷하게 했죠?
너무 올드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너무 옛날 거 하다 보면은.
음,
맞아요.
그랬다.
근데 그 올드함을 앨리스가 잡아줬나 봐요.
어, 그거 어떻게 합쳤지?
<laughs> 그니까요.
그게 좀,
아이디어가
포인트.
그렇다. 근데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이 뻐꾸기 시계에도 이 소나무가 있어요.
아, 그렇네.
오,
저희가 아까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고 했던.
그치만 얘는 진짜 크리스마스인 게 위에 별 있단 말이에요.
별이 있어.
아, 너무 뒤에라 보여줄 수가 없지만.
트리네, 트리. 확실히.
근데 뻐꾸기랑 이 트리랑 뭔가
이 나무에서 살지 않을까?
이 호랑가시나무에서요.
아, 그런가요?
아, 뭐, 아.
<laughs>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열매를 먹으면서.